제가 시식한 것 중에서 오늘 제일 그, 음, 얌전하게 먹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요리가 쉬운 남자, 아, 옥사부티비의 여경옥입니다. 자, 오늘 아, 제가 맛있는 아, 숲 요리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이 숲은 칼질할 필요도 없어요. 아, 그냥 끓이시면 됩니다. 이게 바로 옥수수 숲인데요. 중식당에 가면 뭐 옥수수탕, 혹은 뭐 게살 옥수수 이런 거 많이 팔잖아요. 드셔보신 분도 계시고 뭐, 아, 이런 메뉴가 있구나 하는데, 오늘은 옥수수만 이용한 옥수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도 그 굉장히 쉬워요. 여기 보시면 그 통조림 옥수수 있죠? 아, 그 크림 스타일로 아주 많이 갈아진 거, 그 재료가 준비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뭐 요거 달걀 하나 있으면 되고, 양념은 뭐 약간 달달하게 드시면 설탕을 좀 넣으시고, 그 다음에 양념 소금만 있으면 됩니다. 다른 재료 필요 없어요. 그리고 걸쭉하게 필요한 전분 한 술 정도만 있으면 요리가 아주 쉽게 완성되는 그런 요리입니다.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, 어, 팬에다가 물을 넣어주세요. 물은 한 두 컵 정도, 어, 넣어주시고, 자, 다 볼게요. 음. 그리고 이 통조림으로 된 옥수수, 예, 크림 스타일이라고 하죠. 이거를 덩어리로 된 것도 있는데 갈아진 것도 있어요. 덩어리 된 걸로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 갈아진 걸로 사용하겠습니다. 요거를, 어, 반통 정도만, 어, 넣어주세요. 뭐 다른 재료 필요 없어요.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근데 여기다가 이제 다른 거 또 이렇게 넣으시는 분도 계세요. 게살 있으면 게살 넣어도 되고, 뭐 나는 버섯이 되게 좋아 그러면 그냥 버섯 같은 거 뜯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. 양념도 아주 간단합니다. 양념은 소금, 이 자체 간이 있어요. 그래서 고-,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소금 약간 넣으시고, 그리고 약간의 설탕. 옥수수가 또 단맛이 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반술 정도, 어, 설탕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걸 끓여주는데, 끓은 다음에 여기다 물전분을 풀어줄 거거든요. 그래서 전분 한 큰술, 여기다가 물을 한 세 개 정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물 전분 섞어서 준비해 놓으시고, 그리고 달걀도 깨놔야죠. 달걀 하나, 음. 달걀도 깨서 준비하세요. 요거는 다 미리 이렇게 준비해서 놔두시면 훨씬 더 요리할 때 빨리빨리 끝낼 수가 있죠.
뭐 저는 이제 노른자, 흰자 같이 썼는데 요거는 흰자만 사용한 분도 계십니다. 뭐 상관없어요. 노른자, 흰자 다 써도. 저는 양념을 조금만 했는데 요걸 이제 간을 세게 드신 분은 여기다 뭐 소금 좀 더 넣으셔도 되고, 설탕을 좀 더, 아이들이 먹으면 좀 더 달달하게 하기 위해서 설탕을 좀 더 넣어도 됩니다. 요, 요, 요 숲은 굉장히 만들기 쉽고 썰지 않는 거기 때문에 어, 아침에 간단하게 먹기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어, 숲이 끓면은 바로 여기다가 물 전분 아까 해놓은 거 있죠? 이거를 잘 섞어서 부어주시면 돼요. 부어줄 때 한 번에 넣지 말고 천천히 이렇게 저어주세요. 그렇게 흐를 정도만 만들어 주시면 되죠. 이렇게 흐를 정도. 그리고 나서 달걀 풀어주면 됩니다. 달걀은 끓어오를 때 끓는 쪽에다가 살짝 넣어주세요. 조금씩. 이 달걀도 전분 성분처럼 걸쭉하게 만드는 게 있어가지고 전분 너무 질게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끓어올리면 그때 조금씩 저어, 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바로 옥수수숲이 완성됐습니다. 자, 요 옥수수숲은 뭐 여기다가 참기름 좀 넣으셔야 되는데 저는 그냥 요대로 어, 접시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주 어, 아침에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 옥수수수프 어, 완성이 됐는데요. 저는 옥수수를 한 반, 삼분의 일, 이 통 정도밖에 안 넣는데, 옥수수 되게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한 통을 다 같이 놓고 끓이셔도 돼요. 아니면 옥수수 집에 그냥 마른 거 있으면 그걸 잘 으깨 가지고 같이 끓여 주셔야 되는데, 근데 그거는 마른 거는 좀 오래 끓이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게 옥수수가 좀 부드럽게 나오거든요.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, 어, 쉽게 아침에 옥수수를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든든하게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만들었으니까 또 빠질 수 없는 거 있죠. 음, 먹어봐야죠. 자, 먼저 그릇에다가 조금 담아서, 음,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대용으로 참 좋거든요. 음, 간을 많이 안 하니까 아주 속이 되게 부드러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제가 시식한 것 중에서 오늘 제일 그, 음, 얌전하게 먹는 것 같습니다.
이거는 뭐 어른도, 음, 이렇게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수도 있고 아이들도 간단하게 끓여서, 어, 해줄 수 있는 그런 수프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, 어, 만들어서 맛있게, 어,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잘 보셨으면, 어, 여러분 꼭, 어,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저도 십 년 후 좀 더 맛있는 요리 여러분한테 많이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